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어디 있지?
어떻게 해야 돼?
스크린 멤버들 고생하셨어요.
맞다, 맞다. 됐다, 됐다.
한우띠.
뭐.
스크린 멤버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호라호라 어딨지? 아이씨.
어머? 이거 왜 안 돼?
첫판 뭐하지? 첫판은 라인하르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수님.
안녕하세요.
나 뭐하지? 난 그럼 루시오다.
마늘 언니다.
안녕하세요.
저번에 저한테 친추
아, 예. 뭐 할까?
아, 탱커 자리야 있구나.
솔저 해야지.
아, 호라호라 어딨어, 이씨.
벽 타는 거 연습해야지.
나 라인 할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라인 할게.
관전 초대해달라는데 되는 거예요?
아니요, 관전 초대 안 돼요.
안 돼요?
저번에 사건 때문에 웬만하면 주변 인원 관전 안 시키기로 했어요.
말해야겠다. 말해야겠다.
방장들이랑
아, 올라가게 해줘.
벽 탈 줄을 모르네. 루시오는 완전히 그건데.
그러니까요. 저 메르시만 하고 루시오는 안 했어.
아, 진짜 아까 메르시 진짜 겁나 몇 개 막더라. 잘하더라.
헤헤헤.
여기 한조 있거든, 백방.
아,
한조 있어?
한조 위도 아이스제로.
나 뭐해, 잠깐만. 오케이.
야, 위도우도 있는 것 같은데?
위도우다, 위도우다. 아이스제로가 위도우야. 아이스제로 위도우야.
아이고.
뚝배기 조심해, 뚝배기. 방비 없어요. 방비 없어.
나
아이, 루시우가 죽어버렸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삭제됐어.
아,
나 죽어. 나 오자마자 죽어.
어이씨, 미친.
야, 나 뒤 바뀌었다.
망했다. 어떡하지, 이거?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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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한꺼번에 가요.
뚫릴 것 같은데?
그냥 빼?
어, 그냥 줘야 돼.
이거 아예 빼, 아예 빼, 아예 빼, 아예 빼.
뺄게.
어쩔 수 없어.
와, 1 킬 금이다.
딜 동이다.
저 용검 있어요.
나 아까 질게임 했을 때 3금이었어요.
이거 여기서 한번 막을게요, 여기서. 슈리, 이거 뚝배기 깨야 돼. 슈리 깨야 돼. 슈리, 컷.
나이스.
정만님 궁 몇이에요?
아, 27번인데요?
67%? 그럼 상대 얼마 안 찾겠네. 저 용검 쓸게요 그냥.
오케이.
둘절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오자마자 죽여버리기.
나이스.
호라, 호라.
망치 76%예요.
호라, 호라.
호라, 호라.
나 궁 있어?
아,
맥클 필.
컷.
나이스 카타.
동키 맞아, 동키 맞아, 맞아. 어, 미안. 잘못
<laughs> 맞으라는데 진짜 맞았어.
채팅했고.
잘 맞고.
꼭, 일로, 일로, 일로. 아, 내 뒤진다.
또 하나 짤.
에라, 모르겠다.
뒤, 어디,
아. 막심 눕혔는데. 호그라이더 필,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저 원일이에요? 아니네, 투일이네?
토요일이야, 토요일이야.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나이스.
야, 뒤에 솔저 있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야, 용접 뒤졌다. 너 뒤에 겐지 루시우만. 저 뒤쪽은 겐지 루시우만.
아, 죽었어.
야,
아니, 혼자 가면 어떡함.
죽여버릴 거야, 내가.
아양.
야, 무빙 오지는.
망치 맞고요. 망치 맞고요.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뒤졌어.
아까 핵을 3방 맞춰가지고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뒤졌어.
미친. 어떡해. 젠야타, 너무 아프다.
우리 뒤로 빠져야 되는데.
아, 좋았다.
아, 방벽 들어갔나?
이거 방금 살려야 되나?
뒤에 솔저 있어, 뒤에 솔저.
일단은 이거 마지막에서 한번 막을게요. 마지막에서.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아야, 마지막에서 안 막아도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커브길에서 한번 더 막을 수 있겠다.
두 번째 콜, 두 번째 커브, 두 번째 커브.
와!
저쪽 총알 없거든? 아마 비트는
초월 없어, 초월 없어.
깜짝이야.
비트는 있어, 비트.
성광 빠졌고, 매트리. 아, 존나 아파, 이거.
왼쪽에 솔저.
석양 몇 층, 석양 몇 층, 1층.
정면.
저기.
아!
뒤에 슈디 있어.
미친. 망했다.
앞으로 깎고 온다. 아니네?
라인 지킬게요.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컷.
아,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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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날.
내가 먹어버리기. 나이스.
내가 먹었거든.
맥개피 컷? 뭐야? 맥 딴짓 한 거 같은데?
매트릭스 없다.
망치 있을 거예요, 맞춰 라인.
야, 궁.
주디님, 다 개피해요.
자탄고, 자탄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월 있을 것 같은데.
어, 나 죽었어.
오케이, 오징어 개 털렸고.
아, 죄송, 이거 이해해주세요.
나 죽을게, 그냥.
지금,
어, 잠깐만. 어, 뭐야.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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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다 썼어.
좋지 않네요.
잠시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루시오 밀어요.
나이스.
님들 뒤에 봐요, 뒤에, 뒤에.
내가 왔다. 호이 히를라. 개구리, 개구리, 깡통 개구리.
야, 깡통 대가리, 깡통 대가리.
야, 바보 개구리 잡아, 바보 개구리 잡아, 바보 개구리 잡았어.
아, 좋아, 좋아.
바보 개구리 잡았어.
이게 왜 루시오가 왜 깡통 대가리예요? 다들 그렇게 하던데.
왜? 왜?
이거 야봉이 몰라요, 야봉이. 야봉이 바스티온.
아,
망치 있어요, 다시.
에, 안 봐.
통상 유행했나 보구나.
맞아줄 라인 구함.
맞아.
야, 들어, 들어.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케어 좀 해줘.
아!
맞아줄 라인 구함.
언니 나와요, 언니 나와요.
아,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씨. 개 아파. 쟤네다 개 아파.
아마 참치 빼야 돼 무조건. 우리 팀은 없어요.
공 없어요.
메컷, 메컷, 메컷. 나 죽는다.
나이스.
부활, 부활. 안 되네.
어, 씨, 어, 씨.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멀어.
솔저 가는 중.
아, 안된다. 망치 실패했어. 저쪽 망치 있어요.
정말에 뺄 수 있으면 제가 살려드릴 테니까 빼세요.
아니면 끝에서 막, 끝에서, 끝에서. 마지막.
없어요, 저.
이거 쭉 빼고.
제가 볼 때 화물에 가서 다 던지고 부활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 비빌게요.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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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go go.
왼쪽에 오징어.
아, 늦는다. 나이스.
메르시 궁대기에요. 힐하지 말고 궁대기에, 궁대기에.
죽었어.
나 죽어.
나 비볐어, 비볐어. 내가 비볐어. 아, 안돼, 안돼.
살려? 안 돼.
뒤에 도망가, 뒤에 도망가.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아!
아, 해줬는데.
이거 메르시랑 야타면, 아, 메르시랑 루시우면 겐지가 딜 넣기
나 자탄 이제 들어와. 나 자탄 들어와.
아나 할까요?
힘들어, 겐지가. 아, 지금 메르시 궁 있으니까 no no no.
사실 오늘 아나 연습을 손을 안 풀어가지고 메르시 하고 있는 건데, 아나 못 쓰라서.
나 공원. 이거 자탄 go? 자탄?
아, 궁 있어?
네, 자탄 용거 빼고 아무것도 쓰지 마세요.
초월 또 빠졌다.
아, 이거 에반데. 일단
비트까지 빠졌어.
라인 농계, 라인
초월 다 빠져.
비트까지 빠졌어.
농계했어, 라인 농계했어. 라인 농계했어, 일단. 우리가 가.
아, 죄송, 이거 초월 차 있는지 몰랐어.
나 공 없어요.
빨리 차네, 초월.
이거 하나 있어야겠다.
아나 할까요?
망치 있어, 내한테
메르시 궁 빨리 쓰고 그냥 아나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거 그 힐 밴이 필요해.
와, 개 아파, 씨. 아이씨.
거점에서 같이 뒤지면 제가 살릴 수 있어요. 아, 근데 여기 앞에
우리 라인이 뛸게요.
됐다, 됐다. 일단 막았어, 막았어. 망치 한 방을 막았어.
우선 살리고, 라인 살리고,
아, 쓸 거, 안.
저 죽였으니까 아나로 바꿀게요.
잠시만, 나 어디로 가냐, 나 어디로 가냐, 나 어디로 가냐고, 나 어디로 가냐고.
저거 필.
아, 개뻘궁.
용접 완료, 용접 완료.
개뻘궁 했다, 개뻘궁.
저쪽 망치 또 있을 거예요.
확인.
아, 에임이 이상하겠네요.
어, 잠깐만.
2층, 2층, 2층.
야타가 저거 우클릭을 너무 맞았어, 우리가.
한 명 재웠어요. 아, 미친, 뭐야.
나이스. 라인 잡, 라인 잡, 라인 잡.
나 왜 죽은 거야? 아, 얘 다 야타.
궁 채울게요, 그냥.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조심 막아도 돼.
나이스 힐.
야, 나 죽어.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와, 나 실화냐?
안 돼! 나 붙었다.
와, 이게 맞았네?
아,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보벼.
아.
아하, 야, 궁이 꺼도 좀만 버텨줘.
나도 궁원.
똑카페, 똑카페.
와!
아니야.
한 20초는 비볐다.
레알 나 30초. 비벼! 보벼, 보벼, 보벼!
아,
까비, 까비. 아, 방금 이거 망치 막았어야 되는데.
아깝다.
망치 있다 해놓고 내가 망치 안 막았어.
점수 0대
아, 나 이거 하루 종일 보변.
공수 변경.
불 안 꺼지는데, 나.
까비, 까비.
왜 뭐라는 거지, 얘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윈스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둠스톤.
자리할까?
줌스톤. 아무거나 해. 아니면 내가 하나 할까?
그래.
어.
윈스턴.
아깝군.
까비.
어.
맞아, 마늘 언니가 메르시 훨씬 잘하잖아. <laughs> 왜 저한테 메르시.
네?
언니가 메르시 훨씬 잘하잖아.
아니, <laughs> 메르시 계속해서 딴 것도 해볼게요.
아.
돌격 조합.
아, 야합, 저격.
야스.
자리야 있어도 됨.
삐뿌, 삐뿌.
자리야 해?
어, 자리야 있어도 됨.
삐뿌, 삐뿌.
아, 오케이, 오케이.
왕길에서 자리야가 더 나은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아, 나 자탄 한 4번 쓴 거 같은데, 아까.
잘했어.
아, 나 농계 너무 많이 했어.
아, 나 막.
공격 시작까지
아, 오늘 바다에서도 한 번도 안 했. 아.
아, 너 뭐 있나 구경 좀 하자.
야, 야, 올라와, 올라와.
나도.
<laughs>
마늘 언니가 잘할 거라고 믿어요. <laughs>
올라올 사람.
네?
절 믿으세요.
어저께 완전 똥 싸서 멘탈 나가서 터져가지고 나갔는데 내가 까지 못했습니다.
아.
이거 한 줄 실화입니까? <laughs>
아, 구경하는 거 구경.
용에는. 어, 잔다.
어!
아, 잤다.
바로 자버리고. 자, 여러분 뭐 있는지 봤죠?
한 마리 컷, 바로 하나 컷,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컷.
이제 바꿀게요.
바로 하나 컷.
엔지니어 없어요, 우리. 자르면 안 돼.
하나 물었어요, 일단. 하나 물었는데.
아.
어, 잔다, 나 잔다.
CD 언니 잘한다.
쏘리, 이거.
우와, 뭐야, 이거.
힐 밴을 당해서 그런지.
힐 밴이다, 힐 밴.
아나 개피, 자리야 반피 근데.
안 돼!
이거 잠시만 메이 있어가지고 저격수가 만들 것 같은데?
어, 야, 또 잔다.
메이짤.
말라인을 들어야 되나?
기.
일단 우리 6명 다 있고.
타치 개피. 루시우 반피.
아!
어, 이거 저항이 거세.
네, 보고 있어요.
거세?
이 새끼 잡아, 이거, 이 새끼, 이거 잡아, 이거, 이 새끼, 이거.
솔저 물었어요, 솔저. 아나, 나 잔다. 망했다, 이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누웠다.
누구 재웠는데? 아, 깨웠어, 누가.
아, 죽었어.
거점에 죽어요. 거점에서 죽어요.
죽었어, 나, 일단.
메이 개피. 아.
죽으라고? 죽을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
나이스.
나 살려줘야 돼.
어머.
자리야 반피.
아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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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아, 이 새끼, 빠가, 진짜.
자리야 개피. 자리야 토개피. 자리야 토개피.
아니, 방벽 뒤에 숨으라 했는데 숨자마자 바로 없어졌어.
메이도 개피. 메이 얼었어, 메이 얼었어.
아님, 메르시 없어요. 위도님 조심해, 위도님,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확인, 확인.
사치 족쳐, 사치 족쳐, 사치 족쳐, 족쳐, 커터.
아나 짤.
아, 미쳤다.
자리야 개피.
오케이.
안 되죠, 함부로.
야, 주먹질, 주먹질, 주먹질.
어그로다, 어그로.
주먹질, 주먹질, 주먹질. 보너스 당. <laughs> 너무 신난다.
오, 나 죽을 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너무 신난다.
기다, 기다, 기다.
이제 깡통개구리 또 잡으러 가야겠다.
<laughs> 아, 신나라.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어, 아, 저거 떴어, 씨. 머리 딱 락인 됐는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싸, 불 껐다, 불
반갑다.
힐 밴이에요.
꺼졌다.
확인, 확인.
오, 안녕하세요.
사치컷, 사치컷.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른쪽에, 오른쪽 라인 봐요. 오른쪽 라인.
라인 망치 있을 거야.
오른쪽 봐요. 오른쪽 라인 봐요.
아, 이 새끼 뭐야.
나는 봐라 했는데. 내가 나도 죽었어.
새끼 잡어.
아, 너무 아파.
아, 우리 막.
쏘죠. 아, 뭐야.
아, 자탄 있어, 가자.
어, 미친. 먹혔다. 아닌가? 먹힌 건가?
아니, 안 먹힌 것 같아.
아, 메이 좀 잡아줘. 아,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아, 안 돼.
님들 화물에
자리야 드리블 줘, 자리야
자리야
좀 봐요.
드리블 줘,
개피, 자리야 토개피.
화물에.
자리야 드리블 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얼었어, 얼었어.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어떻게 남자친구 이렇게 잔인하게 죽이냐?
아, 그렇게 잔인하게 안 죽였어.
아, 내 렉 걸리는데 지금?
와, 머리에다 고드름 박아버리는 거 봐.
뒤에 누구 있다면 좀 케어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아나님 때문에. 아나님 물리셔서. 제가 공각제면은 제가 못하거든요.
이제 괜찮을 거야.
케어를 못 해드리거든요.
괜찮습니다. 공각되면 같이 죽어드릴게요. <laughs> 모여, 모여서.
<laughs> 같이 죽어. 돌진 막았다.
잔다!
야, 잠깐만. 야, 메이 좀, 메이 좀, 메이 좀, 제발요, 제발요.
메이 반피. 메이 개피.
야, 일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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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라인 개피.
아, 제 라인
컷.
안 돼!
개핀데.
메이 잡아야 되는데.
메이 개피 컷.
야, 또 잔다.
아나 개피.
2명 동시
거기서 주무시면 목이 돌아갑니다.
아, 뭐냐, 목 돌아갈 뻔했네.
솔저 개피.
목이 돌아간대. 언니 말 너무 웃겨요.
솔저 커터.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목 돌아갈 뻔했네.
나 이거 화물 밀어야지.
디바 2층 올라온다.
뭐야?
디바 옷 벗기고, 디바 옷
껍데기 깠어.
뭐야, 이거.
벗겼어, 디바 옷 벗겼어. 송하나 76, 송하나 76 커터.
나이스.
호그도 나오고.
아이, 이걸 피하시네.
갈고리 없어요.
교전 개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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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솔저 뒤, 솔저 뒤, 솔저 왼쪽. 뒤에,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1벤!
가라!
호그 개피.
야야, 잔다!
와, 떠요.
아, 안 돼! 주디 언니 죽였어요.
가라!
나이스.
제거 확인.
제일 잘했어.
왼쪽.
교전 개시.
이게 어떻게 비벼져요?
호그 개피.
오른쪽 봐요, 오른쪽.
깡통이라 다 물었어. 깡통, 깡통 피해, 깡통 피해, 깡통 피해.
라인 하다, 라인.
비벼라!
나이스.
나이스.
여기 왜 와, 연수야.
점수 3대 3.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너희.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뭐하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난 맨 마지막에 픽할 거야.
격한 운동 전에는
저도 연수거든요.
그래.
하는 걸 잊지 마세요.
아, 연수.
<laughs>
연수라는 분이 누구예요?
슈디 이름이 연수예요.
저기 슈리도 연수고요.
아.
여기 연수님도 연수예요.
에?
연수님도 연수라니까 진짜?
연습 아이가 있어요. 영어로 영어.
두 명이에요?
연수야, 연수.
30초.
두 명이에요? 연수님이?
영수?
전투기동 대기
두 명, 두 명.
우리 방에 민정도 두 명 있던데 나랑 똑같은 이름?
아, 연수 2. 연수 2.
나이 많은 사람이 연수일.
승혁이도 두 명이래요.
아, 소스 잘못 뿌려줬어.
마왕이랑 승혁이 누구야? 마왕이랑?
연손이 얼굴 좀.
4, 3,
아니, 치즈 스틱을 켰는데
1. A 거점을
한 번씩 뿌려줄 소스를 안 뿌려주는 거예요.
언니 뭐 맛있게 먹고 계세요?
치즈 스틱.
와, 나 조졌어, 나 조졌어, 나 조졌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메이 쫓아온다, 메이 쫓아온다.
방패 들어, 방패, 아, 방패 들어간다.
새끼, 죽여!
죽어요. 일단 죽여, 그냥. 뒤에 라인.
내 1벤이에요.
남지!
안 돼!
메이 딸피.
나 잔다, 나 잔다.
내가 살려줄게.
우리 라인 지켜줘요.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준다고.
나이스.
나이스. 와우, 개 좋아.
가면 될 것 같은데?
아야. 와, 젠야타 부조화 너무 아파요.
나.
한 대만 100피가 달아. 와.
어, 이랬어.
아, 못 살리네, 이걸. 쏘리.
타타 수고요.
나이스.
아, 우리 안 망했어?
수고영.
아, 뭐야, 뚫은 거구나.
수고야.
아파.
<laughs>
4대 3.
수고하셨습니다.
이겼다.
<laughs>
정말 잘했다.
나 잘했다.
연수.
더워서 못하겠다고? 핑계 오졌고.
어허, 레온 자리야 참 오랜만에 본데.
알았어? 용접기 오졌어.
아, 용접봉.
용접기요.
개 잘해. 에임 다 맞아.
용접기인가요?
개좋아로.
와, 트래킹 봐.
용접하지.
<laughs> 나는.